일본어 공부는 반복 학습이 중요합니다. 틀어놓고 따라하세요. 월간 복습을 시작합니다.
ライオン
사자,
ライオン
사자,
ライオン
사자,
ライオン
사자.
トラ
호랑이,
トラ
호랑이,
トラ
호랑이,
トラ
호랑이.
クマ
곰,
クマ
곰,
クマ
곰,
クマ
곰.
サイ
코뿔소,
サイ
코뿔소,
サイ
코뿔소,
サイ
코뿔소.
キリン
기린,
キリン
기린,
キリン
기린,
キリン
기린.
人
사람,
人
사람,
人
사람,
人
사람.
着陸
착륙,
着陸
착륙,
着陸
착륙,
着陸
착륙.
犬
개,
犬
개,
犬
개,
犬
개.
猫
고양이,
猫
고양이,
猫
고양이,
猫
고양이.
난 본 적이 없어, 한 번도. 되게 작은 편이야.
ゾウ
코끼리,
ゾウ
코끼리,
ゾウ
코끼리,
ゾウ
코끼리.
カバ
하마,
カバ
하마,
カバ
하마,
カバ
하마.
雨
비,
雨
비,
雨
비,
雨
비.
虹
무지개,
虹
무지개,
虹
무지개,
虹。
무지개.
花火
불꽃놀이,
花火
불꽃놀이,
花火
불꽃놀이,
花火。
불꽃놀이.
木
나무,
木
나무,
木
나무,
木。
나무.
夕焼け
노을,
夕焼け
노을,
夕焼け
노을,
夕焼け。
노을.
天ぷら
튀김,
天ぷら
튀김,
天ぷら
튀김,
天ぷら。
튀김.
泡
거품,
泡
거품,
泡
거품,
泡。
거품.
一
1,
一一
1, 1,
一。
1.
二
2,
二
2,
二
2,
二。
2.
三
3,
三
3,
三
3,
三。
3.
四
4,
四
4,
四
4,
四。
4.
五
5,
五
5,
五
5,
五。
5.
六
6,
六
6,
六
6,
六。
6.
七
7,
七
7,
七
7,
七。
7.
8
8
8
8
8
8
8
8
9
9
9
9
9
9
9
9
10
10
10
10
10
10
10
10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 이번 한 달도 고생하셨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매일 한 단어씩 외워봅시다.